이제 야곱이 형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가축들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한꺼번에 보내지는 않았습니다. 다섯 무리로 나누어서 보냈는데요. 어, 그것도 거리를 두고 어, 보냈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유는요, 에서가 다섯 번에 걸쳐서 선물을 받으면 어, 마음이 쉽게 풀릴 것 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어, 야곱은요, 계산적이고 용의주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이렇게 주도 면밀하게 작전을 세워서 형 에서에게 접근하고 있지만 야곱의 모든 행동을 살펴보게 되면요, 그가 몹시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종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뒤에 야곱이 따라오고 있습니다라고 말해라 라고 종들에게 전합니다. 얼마나 불안하고 초조했으면 이렇게까지 말했을까요? 자신의 이 주도 면밀한 방법으로 대처해 놓고 나서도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잠까지 이루지 못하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이 야곱은 예물을 먼저 보낸 후에 잠도 이루지 못하는데요. 그는 잠자리에서 일어나 한밤중에 아내들과 열한 명의 아들들을 불렀습니다. 그러고는 아내들과 아들들을 먼저 목적지로 떠나 보냈습니다. 야곱은 너무나 불안하고 두려우니까 자기 아내들과 <coughs> 자녀들까지도 방패막이로 이용했던 것입니다. 이 밤새도록 고민했던 야곱은 이제 물질만으로는 안 되겠다고 판단했는지 가족까지 이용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까지 된 원인은요, 야곱을 사로잡고 있던 이 불신과 어, 염려와 불안 때문이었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지만 여전히 이 불신과 염려와 불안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아침 이 불신과 염려와 불안이 십자가 앞에서 깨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들의 다른 사람들을 자신의 행복의 수단으로 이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심지어 가족들까지 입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점점 더 불안해질 뿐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코 행복을 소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 사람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또 세상의 방법을 의지하고 자신의 방식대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은 도대체 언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까? 우린 도대체 언제 하나님을 의지하나요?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코 행복할 수도 없고 만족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야곱은 지금까지 세상적인 이 욕망의 끈을 완전히 놓지 못하고 자신의 계산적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야곱이 이제 하나님께 결사적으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날이 새도록 씨름했다라는 것은 야곱이 여전히 에서와의 문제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지 못하고 자신을 향해 돌진해오고 있는 이 에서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감에 사로잡혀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붙잡고 씨름하고 있었지만 여전히 불안하고 여전히 두려웠다라는 말입니다. 아마 이랬을지도 모릅니다. 주님, 에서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좀 주십시오. 이 방법 저 방법 제가 다 사용해 봤는데 여전히 불안합니다. 여전히 두렵습니다. 어떻게 좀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도 이렇게 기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도하면서 여전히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고 자신의 만족과 유익만을 위한 기도만 합니다. 야곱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이 시간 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야곱이 밤새도록 기도할 때 야곱의 허벅지 관절뼈가 부러졌던 것처럼 오늘 아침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자아가 깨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야곱은 밤새도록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야곱의 허벅지 관절뼈를 치셨습니다. 야곱의 강한 자아가 그 순간 꺾여진 것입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얘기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고 세상적인 욕망과 자기 자신을 의지하려고 하는 자아를 하나님께서 그 순간 꺾으신 것입니다. 자아가 꺾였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이제 더 이상 인간적인 방법으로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야곱이 그 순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야 한다라는 영적 진리를 그 순간 발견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야곱의 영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야곱은 밤새도록 하나님을 놓지 않고 축복해달라고 붙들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셨습니다.
야곱 어떤 사람이죠? 지금까지 속이고 발꿈치를 잡고 사람과 겨루어 이긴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이제 어떤 사람이 되었죠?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사람, 즉 하나님을 상대로 사는 사람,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힘으로 사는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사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요, 자아가 깨어져야 합니다. 자아가 깨어지기 위해서는요, 야곱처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붙드셔야 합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한 가지는 기도는 자신의 뜻을 포기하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계속해서 주님께 조르고 들어달라는 그러한 자리가 아닙니다. 내 세상적인 욕망, 나의 만족과 유익을 내려놓을 때 그때부터 하나님이 일하시는 자리가 바로 기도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의 힘으로 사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자리, 그곳이 바로 기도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야곱은요, 위기 앞에서도 여전히 세상적인 욕망, 자신의 방법을 의지하였고요, 또 심지어 그렇게 하나님께 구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야곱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할 때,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었을 때 하나님이 야곱의 자아를 꺾어주셨고요, 에서와의 문제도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자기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힘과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되어지는 인생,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일해 주시는 인생, 이스라엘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 하나님의 방법을 경험하는 방법은요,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도로 하나님을 붙잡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로 하나님을 야곱처럼 번거롭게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이길 때까지 기도하십시오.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에 의해 되어지는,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개입하셔서 하나님에 의해 되어지는 인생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